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고난주간 우리 특별 새벽 기도회에 나오신 한 분 한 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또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이 예수뿐일세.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검은 구름 덮이고 광풍 일어도 예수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괴로운 일 당해도 낙심 말아라. 영원하신 주 능력 나를 붙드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천지는 세상은 변한다 할지라도 또 우리를 버리며 핍박한다 할지라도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대장 되시고 주인 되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사랑하는 연인이 되어 주셔서 결코 떠나지 아니하신다고 언약하여 주셨사오니 이 언약의 말씀에 기초하여 믿음으로 반응하는 오늘 이 시간 우리의 각 심령을 두드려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홀로 받아주시기를 원하옵고 말씀하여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되신 능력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시 한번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요한복음 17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말씀을 나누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17장 11절에서 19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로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방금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은 존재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11절부터 19절까지 읽으셨는데 6절부터 어제 이은 어제 5절까지 보셨죠? 오늘 6절부터 19절까지 본문입니다. 이 본문의 내용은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기도를 생생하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에서 특별히 15절, 16절에 주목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은 제자들을 바로 아버지의 집으로 데려가실 것이라고 약속하지 않으십니다. 그렇다고 제자들이 세상, 즉 하나님께 반역하는 사회와 사람들을 세상으로 얘기하죠. 그 세상으로부터 유리되어진 채 산속에 들어가 지내야 한다고 말씀하시지도 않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가운데 머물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죄와 세상과 마귀의 이 연동하는, 함께 작동하는 그 큰 영향력으로부터의 보호하심과 보존하심이지 사회로부터의 분리나 도피가 아닌 것입니다. 일상을 떠나서 하나님을 집중적으로 구하는 시간은 누구에게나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중 더러는 일생을 아마 그렇게 살도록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한복판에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빛과 소금이 되도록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가운데 머문다는 것이 세상과의 동화, 세상과의 타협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땅에 발붙이고 살아간다고 해서 결코 악과 타협하는 일이 정당화되지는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세상 가운데 살겠지만 세상 소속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자신처럼 말입니다. 다시 한번 이 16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서 오신 분 그리스도시죠. 이 하늘에서 오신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다른 여느 사람들처럼 여전히 땅에 발을 붙이고 살지만 세상에 속해 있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위로부터 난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늘에 속한 자들입니다. 하늘에 속한 자인 예수 제자들의 정체성, 이 아이덴티티는 우리 그들의 삶을 통해서 비록 완벽하진 않더라도 진정성이 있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표현되어야 마땅합니다. 우리가 혹시 악과 타협하는 것은 아닌지 정직하게 성찰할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솔직히 인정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겸손하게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이 제자 한 사람 한 사람이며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이 함께 이루어진 그 공동체가 하나님의 공동체, 제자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들의 정체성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오늘 이 고귀한 정체성을, 아이덴티티를 마음에 깊이 간직하며 그에 합당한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 모두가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하실 수 있는 적용의 질문을 한 가지 던지고 또 우리 함께 기도하며 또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자, 제가 조금 전에 세상 가운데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이 제자 한 사람 한 사람이다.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함께 모여 이루는 그 공동체, 그것이 제자 공동체, 즉 교회이다. 이것이 그들의 정체성이다, 아이덴티티다라는 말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십니까? 세상 가운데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라는, 이 하늘에 속한 자라는 이 메시지로 산다는 것이 도대체 지금 나의 삶의 구체적인 이 현 시점에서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을 한번 오늘 깊게 생각하시고 묵상하시고 은혜를 입으시고 기쁨을 경험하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기 전에 우리가 함께 찬양으로 주님 앞에 한 번 더 영광 돌리겠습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아멘. 누셨던 무덤 내게도 보이시옵소서. 잠드신 동안 천사가 굳게 지키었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아멘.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로 갑니다.
빈 무덤 내게 보이사 날 가르치소서. 아멘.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아멘. 고난의 잔을 날 위해 다 마시아이다. 나 항상 나의 십자가 감당케 하소서. 주여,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는데요. 세상 가운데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제자의 정체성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깊이 간직하고 삶으로 표현하게 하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제가 먼저 잠시 마무리 기도 드리고요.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에 성금요일 주의 만찬까지 포함한 예배가 있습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하나된 공동체, 오늘까지 우리 새벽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나눈 하나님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 놀라운 기도가 우리 삶 속에 그대로 표현되어지고 또 능력으로 우리도 살아내어지는 그런 복된 은혜를 우리 교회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각 심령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날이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잠깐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하나님, 다시 각오하고 결단하는 우리 각 심령들 위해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님만 보이는 하나님, 비록 몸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 권속으로 주님의 놀라운 핏값으로 사신 교회로 하나님 오늘도 살아내는 하나님 표현하며 많은 사람들을 또한 주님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는 별과 같이 빛나는 존재들로 우리의 각 심령들을, 영혼들을, 우리 권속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금요일 예배를 통해서 주의 만찬을 통해서 하나됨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소명과 사명을 다시 새롭게 하며 굳건하게 하는 복된 아름다운 시간으로 연이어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홀로 받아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우신 이름으로 능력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계속해서 연이어 기도하시다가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렇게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 크신 은혜를 다 알 수 없습니다. 그 놀라우신 정결하신 은혜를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저 주님 앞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그 은혜에 머무릅니다. 하나님, 한순간도 떠날 수 없는 존재들임을 압니다. 한순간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임재를 벗어나서 살 수 없는 존재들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경험하는 것이 그런 내용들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할 때에 쓰러집니다. 넘어집니다. 크게 상하고 다칩니다. 하나님, 그리고는 고백하며 우리의 잘못을 주님 앞에 토설하며 회개하며 돌이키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이것도 은혜입니다. 우리가 갈 곳이 있다는 것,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다는 것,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계신다는 것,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싸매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낫게 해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위로해 주실 뿐만 아니라 능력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그리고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그리고 예비한 처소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이 놀라운 이 은혜를 저희들이 놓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 가운데 늘 변함없는 신앙으로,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주님을 날마다 앙망함으로 주님께 기쁨이 되어드리며 우리가 한없는 만족과 평강과 은혜와 풍성하신 깊으신 사랑을 누리며 감격하는 또 감격하는 감격하는 이 은혜의 길을 계속 걷도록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가 엎드릴 때마다 주께서 자비하심으로 보다듬어 주시고 하나님 씻어주시고 깨끗게 하시고 하나님 바른 길 걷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충성되게 하시고 또 우리를 아름답다고 칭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 선한 길, 바른 길, 복된 길 걸어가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깊은 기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성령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너무나도 모르는 것이 많고 정말 무지하고 무능하고 하나님 거기에 오만방자까지 하오니 주여 용서하시고 하나님 겸비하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순전하게 하시고 진실되게 하시고 하나님 엎드리는 겸비와 겸손 가운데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주목하시고 임하시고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형용할 수 없는 다 헤아릴 수 없는 그 사랑을 만족하며 감격하며 감동하며 평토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터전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지칠 줄 모르는 주님을 향한 열정으로 풍성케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 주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삶으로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사랑을 그냥 개인으로만 소화하는 개인주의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주의 사랑을 알기를 소망하며 선포하며 증거하며 증언하며 아버지 하나님 나누며 삶을 쪼개며 하나님 거룩이 일어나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하나님 아버지 믿음이 생성되어지며 하늘에서 하감하시고 복 내려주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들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도록 은혜 충만, 아버지 하나님 주의 성령 충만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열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세상에 있습니까? 우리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까? 오직 주의 언약의 말씀에 주님의 임재에 주님에게 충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런 삶이 어떤 삶인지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구체적으로 따라가게 하시고 삶으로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권속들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 저들의 인생 가운데 막혀있는 문제들이 있습니까? 담벼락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 꼼짝달싹하지 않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처용소와 같이 막혀있는 담이 앞에 우두커니 서 있습니까? 그래서 망연 자신 어찌해야 될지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과 근심과 공포와 하나님 두려움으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내 마음이 위축되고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주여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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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롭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공동체를 주님께서 피값으로 세워주신 이 공동체를 돌아보시옵소서. 돌아보시옵소서. 씻어주시옵소서. 씻어주시옵소서. 성결케 하옵소서. 마귀는 쫓겨나고 죄는 사라지고 하나님 세상과 아버지 옛자는 아무것도 없이 다 사라지게 하시고 오로지 아버지 하나님 세상과 마귀와 주님이 사라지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주님의 아름다우신 권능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교통하심이 담당케 하시는 아버지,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과 세상에서는 맛볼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그 놀라운 화평과 피스를, 주님의 피스를 영광스럽게 경험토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자비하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육신들을 붙잡아 주시고 치유의 은사를 비춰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 주시오며 성령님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온전케 하옵소서. 치유되게 하옵소서. 치유되게 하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나을지어다, 나을지어다, 나을지어다. 하나님, 다 주님의 복음을 명쾌하게 듣고 그 복음이 아버지 하나님 심령을 쪼개며 거룩이 생성되어지며 하나님의 임재가 강력하게 임하여 주셔서 저들이 부복하며 인생의 전환점, 터닝 포인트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 삶으로 엄청난 만족스러운 일들을 경험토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만남 만남 모임 모임 때마다 주께서 기뻐하시고 주께서 새롭게 하시고 주께서 온전케 하시고 주께서 만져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하시고 하늘의 아름다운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진정으로 기쁨이 충만한 아버지 하나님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살아가는 모든 일꾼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